안녕하세요. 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1위 입찰 사이트 아이건설넷입니다. 새로워진 아이건설넷에서 회원님들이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낙찰 여정을 위한 아이건설넷 안내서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아이건설넷과 함께 공고를 확인해 볼까요? 입찰 낙찰 정보에서는 설정한 종목과 지역에 맞는 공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워진 아이건설넷에서는 지역 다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지역들로 설정하고 더욱 편리하게 공고를 확인하세요. 취소 공고는 흐리게 표시됩니다. 취소 공고 이제 한눈에 확인하세요. 검색된 공고를 공사, 용역, 물품으로 분류하여 확인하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해 확인해 보세요. 게시판 설정에서 기본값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검색된 공고 중에 전자 또는 비전자 공고만 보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하여 확인하세요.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 입찰정보 상세 페이지 우측 영역이 색상을 뺀 심플한 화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제 낙찰 정보에서도 공사명 앞에 딱지가 표시됩니다. 다음 글 이전 글 버튼이 추가되었습니다. 버튼을 클릭하여 개찰된 결과를 빠르게 확인해 보세요. G2B 한전단가 최종 낙찰자 현황 페이지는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의 방은 중요하게 관리할 공고를 담아두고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공고에 변경된 내용이 있을 경우 확인 딱지를 표시합니다. 확인 딱지가 있다면 공고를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맞춤 정보는 내가 원하는 종목, 지역, 금액까지 설정하여 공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아이건설넷에 설정되어 있는 정보가 옮겨집니다. 아직 맞춤 정보 설정을 안 하셨다면 맞춤 정보를 설정하시고 우리 업체에 맞는 공고를 확인하세요. 금액은 이상 미만으로 설정하여 해당 범위에 해당하는 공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시판 설정은 페이지별로 입찰 업무를 더욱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사용 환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존 아이건설넷에 설정되어 있는 정보가 옮겨집니다. 공고 리스트 페이지에 투찰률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원하는 페이지에서 투찰률 항목을 추가하시고 사용하세요. 공고 리스트에 보여줄 항목과 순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매일 사이트를 이용하는 회원님을 위한 세심한 배려와 쓸수록 놀라운 아이건설넷만의 스마트한 기능을 만나보세요. 아이건설넷은 더욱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 제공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